안녕하세요, 이남돌 채널 이남돌입니다. 어느덧 저희가 카니발과 함께한 지 한 달이 지났는데요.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지난 영상들에서 세세하게 다루지 않았던 카니발 옵션에 대해서 조금 더 세세하게 다뤄보려고 해요. 그래서 출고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아마 이 영상을 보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먼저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나만 몰랐던 꿀팁인데 나만 몰랐던 꿀팁인데 저는 발이 지금 브레이크를 안 밟고 있어요.
음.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시동을 걸라고 하는데 그래야 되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오.
브레이크를 안 밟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시동을 걸 수가 있다. 조수석에서 차박할 때 갑자기 시동 걸어야 돼.
음. 음.
그때 그냥 한번 누르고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이제 시동이 걸리니까. 근데 중요한 건 뭐냐? 나만 몰랐어. 이렇게 시동을 걸어 봤고요. 자, 이제 여기 디스플레이. 일단 차를 처음 받고 나서 제일 놀랬던 게 저는 뭐였냐면요, 차에 로그인을 해야 돼. 지금 이렇게 남돌이라고 되어 있고, 이렇게 아마 차를 처음에 받으시면 요런 화면이 뜨실 거예요. 그래서 어어
음. 어, 서현순이 맞춤으로 의자가 바뀐다.
어 어 어 내려가. 오, 오. <laughs> 이렇게 프로필을 지정해서 각 운전자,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운전할 때는 제 스타일에 맞춘 시트 포지션으로 바뀌게 되고, 이제 유사장 씨 그 프로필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 유사장님에 맞게 또 시트 포지션이 오, 이게 화면으로는 못 보여드리지만 <laughs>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게 참 좋았고요. 설정에 들어가서 옵션을 하나 둘씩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기본이 되는 차량. 이제 차량에는 운전자 보조, 하이패스, 빌트인캠, 공조 시트, 라이트, 도어, 디지털 키, 기타 편의사항들에 대한 옵션이 있고요. 옵션을 설정할 수 있고요. 운전자 보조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주행 편의, 뭐 운전 스타일을 연동할 것이냐, 차간거리를 어떻게 유지시킬 것이냐, 가속 강도를 어떻게 할 것이냐, 가속 반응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근데 반응 속도를 느리게 하는 게 저는 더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빠르게 출발을 안 하게 하는 게 나으니까. 저는 차간거리는 최대한 멀게 설정을 했고, 가속 강도는 이 단계, 반응 속도도 이 단계로 설정을 해놓고 다닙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on off, 고속도로 차로 변경 보조 on off, 고속도로 주행 속도 자동 조절 on off가 가능합니다. 주행 안전, 여기는 전방 충돌 위험 시 경고와 차량 제어로 충돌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전방 안전 경고 시점에 대해서 설정을 또 할 수가 있고요. 느리게 할 수도 있고 보통 속도로 할 수도 있고, 전방 교차 안전, 뭐 전방 측방 안전에 대해서, 차로 안전, 후측방 모니터, 후측방 안전, 하차 안전에 대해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안전 제일이라 다 켜놓았습니다.
속도 제한, 도로의 제한 속도보다 빠르게 주행 시 경고합니다. 속도 제한 보조를 키면은 설정 속도 변경 안내에 따라 플러스 마이너스 스위치를 조작하면 도로의 제한 속도에 맞, 왜 써야 되는 거지? 그냥 저는 경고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운전자 주의 경고, 전방 차량 출발 알림, 전방에 차량이 출발하면 알려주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주차 안전, 여기에 들어가면 주차할 때 카메라를 어떻게 설정할 것이냐, 후방 주차 가이드라인, top view 주차 가이드라인, 이런 것들을 켜고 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를 할 때 뭐 surround view가 자동으로 켜지게 할 거냐, 요런 기능들이 있는데, 주차 거리 경고 자동 켜짐, 저속 주행 시 자동으로 주차 거리 경고 기능이 켜집니다. 요런 거는 개인적으로 나는 꺼놓고 다녀, 다녀. 후방 안전, 이것도 약간 꿀기능인 것 같아. 아무튼 운전자 보조에는 요런 것들이 있고요. 이제 하이패스를 보면 당연히 안내 음량 있고요. 하이패스 결제 정보 표시, 하이패스 통과 시 결제 정보를 화면에 표시합니다. 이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
응.
오늘 얼마 썼는지를 그냥 음성으로 다 알려주니까. 그래서 뭐 결제 금액을 안내 없이도 할 수 있고, 이번 달에 얼마 썼는지, 그리고 오늘 얼마 썼는지 요렇게 알 수 있다.
우리도 이번 달로 바꾸면 안 돼요?
됩니다.
네.
빌트인캠 설정으로 이동할까요? 네, 빌트인캠 메뉴에 들어오면 녹화 기능을 잠시 동안 사용을 못하고요. 녹화할 영상 종류를 선택하고 음성 녹음 및 영상에 표시할 정보를 설정합니다. 주행 중 상시, 주차 중 상시, 주행 중 이벤트, 주차 중 이벤트, 음성 녹음. 빌트인캠 투, 이번에는 음성 녹음이 적용이 됩니다. 주행 정보를 영상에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요. 자, 녹화 시간 어떻게 할 거냐. 아, 이게 참 나를 시험에 빠뜨리게 만드는 그런 옵션인 것 같은 게, 주차 녹화 시간을 이십 시간으로 해놨는데 주행을 매일매일 안 하면 이렇게 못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못한다는 건 주행을 매일매일 안 하면 이십 시간씩 녹화를 못한다. 그래서 고민이다. 충격 감지 민감도에 대해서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차를 처음 받고 나서 오 단계 오 단계씩 설정을 해놨는데 상당히 미-, 민감합니다. 한 삼, 삼 정도만 해도 충분한 것 같, 같아요. 내리는 것까지 다 인식을 해버린다. 요런 단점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혹시 모르는, 그러니까 아직 신차니까 최대한 민감하게 해놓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도 방금 처음 켜봤는데 영상 녹화 높이 각도를 또 설정을 할 수가 있네요.
오.
전방도 되고, 오, 오, 오. 아, 하지만 저는 제일 기본.
오, 여기까지 내려가네.
음,
요렇게 요렇게 저는 제일 기본으로 해놓겠습니다. 뭐 기아 커넥트랑 뭐 연결을 할 수도 있고, 에스디 메모리, 에스디 메모리 상태, 그리고 여기 글러브박스에 에스디 메모리 단자가 있어요. 그래서 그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음, 초기화도 할 수 있고 연결을 뺄 수도 있네요. 약간 우리 외장하드 뽑을 때 컴퓨터랑 안전하게 연결, 해제 이런 걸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에스디 메모리의 수명이 양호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플이랑 그 기아 커넥트 어플이랑 연결할 때 와이파이로 연결을 하라고 하더, 하더라고. 기아 커넥트 연결할 때 필요한, 자 이제 공조로 넘어가 볼게요. 공조, 외부 공기 차단, 워셔액을 연동해서 공조를 차단시킬 수도 있고, 터널 구간 들어갔을 때, 그리고 기타 구간 공기의 어떤 유입이 차단돼야 할 때 저는 다 켜놓습니다. 왜냐? 알아서 되니까. 이건 참 편한 것 같다. 그리고 긴 시간 내부 공기 순환 모드를 유지한 경우에 차량 내 습도가 높아지지 않게 외부 공기 유입이 되도록 전환되는 자동 기능입니다. 거의 지금 국어책 읽고 있죠?
<laughs>
창문 습기 방지 켜놓으면 편하기는 하더라고요. 공조랑 현, 핸들 열선이랑 통풍이랑 연동을 시키는 건데, 나는 그냥 내가 직접 따뜻하고 차갑게 하는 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서 다 꺼놨습니다.
음. 근데 거의 습관처럼 툭 키고 하니까는.
맞아요.
음.
네. 그리고 시트, 어, 여기도 공조랑 방금 봤던 창에 있던 그 기능이 있고요. 이거는 이지 액세스죠. 운전석 시트 이동. 나는 길게. 아쉽게도 자동이 아닙니다.
음.
그래서 핸들이랑 연동은 안 돼요. 그래서 그게 참 아쉽습니다.
음.
아무튼 다시 옵션으로 넘어와서 음, 시트 위치가 변경되었을 때, 변경할 때,
음.
자 한번 보세요. 숑, 이렇게 이미지로
음.
표시하는 스마트 서포트.
음.
요게 조금 신기했던 게 에르고 모션 시트를 적용해야 되는 옵션인데, 요걸 키면요, 고속주행을 할 때, 스포츠 모드를 할 때 시트가 이 옆구리를 조여줍니다.
음.
그래서 그거는 참 편하다.
음. 쫀쫀해지는 거.
네, 컴포트 스트레칭. 이 안마가 아니에요. 아, 이 안마가 아니에요. 스트레칭이다. 네. 저는 주행한 지 한 시간이 되면은 자동으로 엉덩이와 허리를 스트레칭 해주는 그런 기능을 켜놨습니다. 요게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원터치 방향지시등을 넣었을 때 몇 회 깜빡이게 만들 건지, 그리고 실내 ambient light의 밝기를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또 있죠. 줄어드는 게 보이시나요?
오, 완전 꺼져버렸네.
음, 지금 다시 한번 자대로 보여드리면 밝기 십일 때 밝기 빵, 밝기 오, 밝기 십, 이런 식으로 설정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에 연동을 시킬 수도 있고, 어두운 곳에 갔을 때 자연스럽게 밝기를 낮춰주는 그런 기능도 있고요.
음.
나는 재밌는 게 색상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있다는 거.
어, 몰랐네.
이렇게 파란색, 빨간색 이런 식으로 주의 구간에 들어가면은 자연스럽게 경고등처럼 이게 들어와요. 스마트 키를 소지하고 차량에 접근했을 때 사이드 미러가 켜지고, puddle lamp가 뭐죠? Puddle lamp? 아무튼 설정을 직접 할 수가 있고요.
켜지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음, 헤드램프 에스코트. 시동을 끄고 하차한 후에 문을 닫으면은 불이 켜져 있어. 십오 초 동안.
음,
그래서 우리 유사장께서 항상 왜 시동 안 껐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게 불빛이 없는 그런 곳에 주차를 했을 때는 참 좋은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하이빔 보조, 어, 실내 버튼 조명 상시 점등, 주간에도 실내 버튼 및 스위치의 조명이 항상 켜집니다. 도어, 모든 도어가 자동으로 잠기는 시점을 선택한다. 주행할 때 당연히 잠겨야 되겠죠?
네.
어, R단, N단, D단으로 이동할 때, 어, 저는 주행할 때로 맞춰놓고 다니고요. 잠금 해제, 시동을 끌 때로 해야 되겠죠?
음,
Power tailgate, power tailgate 버튼을 이용하여 테일게이트를 자동으로 여닫을 수 있습니다. 빠르게로 해놨고요. 열림 높이 완전 열림으로 맞추고 있습니다. 이것도 삼 단계 이렇게 직접 조작이 다 가능하고요.
음,
원격 창문 제어를 클 수도 있고 끌 수도 있네요. 그리고 스마트 테일게이트, 어, 손에 뭐 물건을 많이 들고 있으면 편할 것 같은데, 아, 괜히 막 갑자기 열릴까봐 괜히 불안한 그런 게 있어서 저는 꺼놨습니다.
맞아.
스마트 슬라이딩 도어도 제가 직접 열어드리고 닫아드리면 좋아서 꺼놨습니다. 오, 이거 좋다. 스마트 키의 잠금 해제 버튼을 삼 초 이상 누르면 좌우랑 다 열린대. 그리고 이거는 파워 테일게이트 자동 닫힘인데 내가 이걸 켰어요.
음.
그 다음에 차랑 멀어져요.
네.
그러면은 트렁크가 닫혀. 네, 그런 편의 기능이 또 있습니다.
알아서.
벌써 디지털 키까지 왔는데 스마트폰 키를 등록할 수도 있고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뭐 차키를 들고 다니는 게 워낙 익숙하다 보니까 엔에프씨 카드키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음.
등록을 해놓지는 않았어요.
것 같아.
어, 후석 승객 알림, 뒷좌석에 탑승자를 두고 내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알림을 준다. 저희는 짐이 있을 경우가 되게 많아서 켜놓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서비스 시기 알림.
좋다.
음, 언제 한번 가야 되겠는데 뭐 만약에 내가 엔진 오일을 오천에 갈았어요.
음.
그러면 오천 해놓고 또 남은 그 주기를 알 수 있으니까 이런 거는 참 편한 그런 기능인 것 같습니다.
음.
휴대용 무선 충전 시스템. 요 하단에 보시면 휴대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무선 충전 인디케이터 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타입 일로 했을 때 이렇게 주황색으로 불이 들어오고요. 다시 타입 이로 했을 때 이렇게 초록색으로 불이 들어옵니다. 저는 초록색이 더 이쁜 것 같아서 그냥 초록색으로 해놨습니다. 후진 시 뒷유리 와이퍼 작동은 꺼놨습니다. 어. 자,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이 차량 속도가 기본 그 세팅에서는 꺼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도에서도 몇 킬로인지 나오면은 그냥 편해서 차량 속도를 표시로 설정을 해놨고요. 주변 교통 정보도 켜놨고, 경로선의 교통 정보를, 그러니까 경로선 교통 정보, 이 경로선에 차가 막히고 있다, 원활하다, 요런 표시를 하게 할 수 있네요. 경치 좋은 길을 굳이 표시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꺼놨고요. 지도 아이콘, 어떤 아이콘을 표시할 거냐, 그래서 주유소, 주차장 이런 표시들을 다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번 주소로 할 건지 도로명 주소로 표시를 할 건지, 유가 정보를 지도에 당연히 표시를 해놔야 되겠죠?
음.
그래서 저는 일반 휘발유이기 때문에 일반으로 해놨고, 이렇게 고급 휘발유, 아, 디젤 왜 이렇게 싸? 경로 안내, 경로 탐색 옵션, 뭐 추천 경로로 할 건지 빠른 경로로 할 건지 우선 순위를 이렇게 어떤 것을 우선순위로 할 건지 할 수가 있네요. 고속도로 안내. 어, 요게 좀 편한 것 같아.
음.
버스 전용 차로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이런 것들 다 알려주고, 참고로 카니발 구 인승 육 인 이상 탑승해야지 버스 전용 차로 가능합니다. 이렇게 안내위치 확대도를 키면은 요 우측에 확대도를 표시해서 보여주고요. 안내위치 증강현실 view를 키게 되면은 이렇게 증강현실 view로 나오게 되는데, 저는 증강현실이 아, 조금 울렁거려 가지고 꺼놓고 다닙니다. 다른 경로를 제공하고 비교를 할 수가 있는데, 음, 켜놓으면은 좋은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정차 중에는 전체 경로를 안내해주기도 하고 어린이 보호구역을 가급적 우회하는 경로로 설정도 가능합니다. 순정 내비도 굉장히 좋다.
음, 근데 진짜 동의해요, 그거는.
경고 방식을 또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카메라 경고 시점, 제한속도 연동 경고, 뭐 이걸 끄게 되면은 오백 미터에서 할 수도 있고 삼백 미터에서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됩니다. 정말 설정할 게 많죠?
진짜 많다, 근데.
그쵸? 그래서 주간에 주의 구간을 주간에는 어떤 부분으로 주의를 할 거, 하게 만들 것이냐 이렇게 다 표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음,
야간에도 이런 것들을 주의 구간으로 표시를 해달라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도 화면, 지도 모드, 지도 고정 투디, 지-, 주행 방향 투디, 주행 방향 쓰리디, 증강현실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주행 방향 투디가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쓰리디를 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증강현실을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거는 지극히 주관적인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쓰리디 건물로 표시할 거냐, 축척을 자동으로 조절할 것이냐, 지도 글자 크기를 크게 할 수도 있고 보통 크기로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보통. 주간 지도 색상 테마, clean light, clean dark, classic light, classic dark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클린 라이트가 제일 깔끔해 보이고 조금 질리면 클래식이나 다크로 한번 바꿔볼 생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편의 기능, 최근 목적지를 자동으로 저장할 수도 있고 지도화면 진입 시 최근 목적지를 표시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사운드는 조금 중요한 부분들만 해도 사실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속도 연동 음량, 끄냐, 끄냐, 약하게, 보통, 강하게.
뭐 요런 거는 다 기본적으로 아시는 부분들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가고요. 안내음 어떻게 할 것인가, 여기가 좀 중요해 보이는 게 통화 중에 내비게이션 안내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 내비게이션 안내를 우선으로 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 가능하고요. 날씨 브리핑, 이게 되게 기분이 좋은 그런 기능인 것 같아요. 오늘은 뭐 날씨가 어떻습니다, 이런 식으로 알려줘서 되게 기분 좋게 차에 탑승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고, 어, 웰컴 사운드는 이 사운드에 들어오셔서 안내음으로 오시면 이렇게 끌 수도 있고 켤 수도 있습니다. 기본 세팅은 아마 꺼져 있으실 거예요. 라디오는 뭐 음질에 대해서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이고, 사운드의 운전자 보조, 경고 음량 어떤 식으로 설정할 것인지, 핸들 진동 경고가 사운드에도, 사운드에 있네요. 사운드에서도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음, 저는 기기 연결을 지금 카플레이를 해놓은 상태인데, 순정 내비를 쓰시는 분들 중에 핸드폰으로 음악을 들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카플레이를 껴, 꺼놓고 여기 핸즈프리 블루투스 오디오만 연결을 해놓으시면 카톡이나 메시지가 왔을 때 카플레이에 방해를 받지 않고 음악을 마음껏 들을 수가 있다, 이런 걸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사용자 프로필로 넘어오면은 이제 이 프로필은 이 남돌로 해 놓았고, 되게 재밌던 거는 프로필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아 커넥트 요걸 누르시면 휴대폰 앱, 기아 커넥트 앱에 저장된 사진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저는 기본으로 해놨고요. 헤이 기아로 음성인식 호출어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후석에서 음성인식을 버튼을 누르면은 하는 건데, 이거는 이 열에 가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러스터 테마 선택입니다. 게이지 스타일을 이렇게 서클로 하면 이런 모양이고요. 서클 스타일 A, 스타일 B, 스타일 C, 심플, 스타일 C, 스타일 B, 스타일 A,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대기화면이나 분할화면 같은 부분으로 넘어가고요. 디스플레이, 화면 밝기를 자동으로 할 수도 있고 수동으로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 핸드폰처럼 이렇게 내려서 이 화면상에서 화면 밝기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안내 음성도 이렇게 스마트폰처럼 올렸다 내려서 이렇게 내리면서 조작을 할 수가 있어서 정말 편한 그런 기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다시 한번 카메라 설정이 여기에도 있네요. 블루 라이트에 대해서도 이렇게 차단을 시킬 수가 있고 색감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요거는 버튼, 이 핸들에 있는 버튼을 어떻게 할 거냐 요런 기능인데, 제가 처음 차를 받았을 때 잘 모르고 통화를 끊는 버튼이 통화 버튼, 그러니까 통화를 끊는 게 통화 버튼으로 안 되는 줄 알고 별표에다가 통화 거절 종료를 넣어놨는데 이 통화 버튼만으로도 된다고 구독자분께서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음, 지금 딴 걸로 바꿔야 되는데 바꿀 만한 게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놓고 다니고 있고 이런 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유디, 요게 킬 수도 있고 에이치유디를 끌 수도 있는데 중요한 게, 좋은 게 회전을 시킬 수도 있어요. 그리고 프로필에 이 에이치유디 높이와 기울기를 저장을 해놓을 수도 있다. 그래서 요게 참 편리한 것 같고, 에이치유디의 밝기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에이치유디에 어떤 정보들을 표시할 것이냐, 기본 설정에 들어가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았고요. 음, 이제 일 열 옵션에 대해서 한 번 더 뜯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후진 기어를 한번 넣어볼게요. 후진 기어를 넣으면은 이렇게 사이드 미러가 저절로 움직이는데, 문제가 뭐냐면 어디에 들어가도 후진 시 사이드 미러를 선택하는 버튼이 없어요. 이거 어떻게 된 거죠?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후진 시 뒷유리 와이퍼 작동은 있는데 여기 밑에 분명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없네요. 어, 이상하게도 없습니다. 왜 없을까요?
이 버튼은 못 찾겠습니다.